네, 우리 함께 볼 말씀 요한복음 16장 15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여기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이 여러 번 나왔어요. 제자들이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것이 무슨 뜻일까? 이거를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알죠. 이거 사흘의 기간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 부활하시기까지의 시간이다라는 걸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에게는 지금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이 말씀을 이제 우리가 좀 다른 복음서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그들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알 수 있을 텐데, 누가복음으로 가보시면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을 하셨잖아요. 마지막 만찬 자리가 22장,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3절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는 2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님은 이제 이 만찬 끝나고 잡히실 텐데 제자들은 여전히 만찬 자리에서 누가 크냐라고 다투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혁명의 날을 기다리고 있는 이런 제자들의 이런 모습. 그러니까 그들이 이런 상황에 자기들의 마음이 그런데 예수님이 자꾸 잠깐 있으면 조금 있으면 내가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너희들이 나를 보리라, 뭐 자리를 비우신다는 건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야? 라고 지금 의아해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도무지 제자들의 생각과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 기대감을 가지고 듣는 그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연결될까요? 예를 들어서 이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결혼을 앞두고 있고 또 무슨 사업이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듣는데 예수님의 말씀이 예를 들어서 오늘과 같이 15절 16절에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 말을 듣는다고 했을 때 이게 무슨 엉뚱한 얘기인가? 무슨 조금 있으면 뭘 하신다는 건가? 이렇게 우리도 굉장히 의아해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상황에 맞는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말씀을 들을 때 사실 예수님이 이 오늘 하신 말씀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씀에 대한 적용점을 아마 이 상황에는 아무도 찾지 못했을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도 아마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도무지 난감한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죠. 하나님의 설명을 좀 들으면 적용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이제 예수님이 그 설명을 해주셨어요. 조금 있으면 이 무슨 뜻이냐라는 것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설명을 우리가 잘 따라가게 되면 이게 엄청난 약속입니다. 이게 무슨 우리 아까 예를 들은 것처럼 이직이니 결혼이니 무슨 사업이니 그런 정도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근본 삶을 지배하는 진리를 하나님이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거예요. 왜냐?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시간은 반드시 거쳐야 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받았다고 할 때 필연적으로 조금 있으면이라는 시간은 흘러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필연이기 때문에 모든 우리들의 상황에 적용을 할 수 있는 말씀이냐는 거예요. 그렇지만 제자들은 누가 크냐? 이런 논쟁을 하고 있었죠. 우리도 말씀을 엉뚱한 기대를 가지고 지금 들으려고 하고 있는 그런 태도일 수도 있겠죠.
우리가 과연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시간을 고려하고서 말씀을 듣고 있느냐? 모든 말씀에 적용이 되는 것인데 라고 할 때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에서 잘 새겨들어서 앞으로 말씀을 들을 때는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늘 필연적으로 우리 삶 속에 먼저 적용하고 그 다음을 기대해야겠구나라는 그런 결론을 얻을 수가 있어요. 19절 20절의 말씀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9절 2절 20절 시작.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자, 여기서 우리가 흔히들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말씀은 이거예요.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그렇죠. 지금 현재 상황에 근심이 있는데, 그렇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씀을 적용하게 되면 어떤 시간이 흘러올 수밖에 없느냐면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이게 흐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뒷부분만 보면 안 되고 그 조금 있으면이라는 그 시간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자, 이 고통, 그거를 예수님은 쉽게 해산에 비교를 했습니다. 21절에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기쁨이라는 걸 아기로 생각한다고 하면 그 아기가 태어나기 위해서 해산의 고통이라는 건 잠시라도 와야 되잖아요. 아니 무슨 뭐 제왕절개를 한다고 해서 고통이 없어요? 그 끝나고도 얼마나 그 고통이 있습니까? 아무튼 애를 낳는 것은 고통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자 하시는데, 그런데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기쁨은 땅이 주는 잠깐의 기쁨이 아니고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데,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기쁨은 반드시 해산이라는 과정을 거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잠시 조금 있으면이 필연이 돼야 될까요? 그게 오늘 우리가 영어 성경에서 읽은 바 이사야 55장 8절이 가르치는 말씀 때문에요. 그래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 길이 하나님의 길과 똑같고 하나님의 길이 우리 길과 똑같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생각이면 뭐 다를 게 뭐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에는 반드시 이 잠깐이라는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에는 잠깐이라는 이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말씀 하나 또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오늘 요한복음 본문인데 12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25절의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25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게 뭐 씨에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생명에 적용이 되는 거잖아요. 생명이라는 건 우리의 근본이잖아요. 우리 살아가는 모든 것이 다 이 생명에 연결되어 있는 것인데, 예수님이 지금 이 생명을 우리에게 가르치면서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리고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되리라 했는데, 미워한다는 거, 이게 잠깐, 잠시 동안 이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미워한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이제 온전히 바친다고 할 때 아마 처음부터 누구든지 뭐 기쁘게 하나님 내 인생을 다 가져가세요, 이럴 사람 별로 없습니다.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삶의 자리에 대한 미련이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삶에 대한 어떤 목적이 있고 어떤 욕망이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 것을 내가 내려놓으면 안 되는데, 나 이거 안 하면은 내가 지금 내 삶을 통째로 다 빼앗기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굉장히 고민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걸 상상해요. 그래서 상상 속에서 하나님을 따르기를 어려워한다는 거예요. 그 이후가 이제 안 그려지는 거죠. 하나님을 따르고 난 이후에 자기 식대로 사는 시간은 끝났다고 생각을 하는 이런 순간을 잠시 갖는 거예요, 사실. 그런데 조금 있으면 이란 말씀을 우리 주님이 적용을 해봐라 할 때 우리가 그 정말 내 생각으로는 어렵고 그 이후의 삶이 펼쳐질 것 같은 생각이 안 들고, 그래도 그 조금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그 잠시라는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렵지만, 마음은 어렵지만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릴 때에 그때 이후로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상상했던 삶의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늘에서 주고자 하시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라는 것이 끊임없이 자기 생명을 미워하고 막 학대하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내 삶을 하나님보다 앞에 두지 않고 뒤에 두는 그 순간, 그때부터 하나님은 영생이라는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삶을 드리는 그 조금의 순간이 그 이후에 우리에게 큰 마음의 기쁨을 가져다 주신다. 자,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이것이 뭐 어떤 한순간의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잖아요. 얼마나 우리가 연약한지. 그 순간을 못 지키거든요. 하나님께 헌신했던 그 순간이 자꾸 느슨해져 가지고 내가 언제 그런 생각을 했지? 하고 또 이런 거 저런 걸 이렇게 만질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우리 주님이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것을 삶의 상시로 적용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말씀 이 해산의 고통만 얘기하신 것이 아니고 23절, 24절이 굉장한 약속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예, 무엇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잠시 조금 있으면이라는 것을 적용하는 그 실천이 뭘까요? 기도입니다. 조금 있으면이라는 것이 기도예요. 기도는 지리한 시간이 아니에요. 잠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의 삶에 대한 문제를 맡기는 그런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그 시간을 가지는 사람에게 그 이후에 기쁨을 가져다 주신다는 거예요. 그 기쁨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응답으로 찾아오는 겁니다. 조금이라는 그 시간을 우리가 잘 견뎌내게 되면, 기도라는 시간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게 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에서 주는 기쁨이 우리에게 차오를 수 있는 그 길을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라는 것과 연결시켜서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 기도로 잠깐 하나님과 가지는 이 시간을 정말 우리가 어려워해서나 또 아까워해서나 아니면 무시해서나 이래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기쁨으로 채우실 것을 다 예비해 놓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찾아가서 우리 주님 앞에 나의 사정을 아뢰면 하나님이 그 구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 기쁨으로 채워주신다. 항상 기뻐하라는 우리의 그 예수님의 말씀 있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하나님, 우리는 기쁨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 조금 있으면 이라는 시간을 늘 우리 삶 자리에 두게 되면 우리가 기쁠 수 없는 상황을 하나님께 가져가서 조금 있으면이라는 그 상황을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기도를 잠깐 하고 나오면 하나님이 근심으로 몰려 가려고 했던 그 순간을 다시 기쁨으로 돌려주시고 또 근심으로 가려고 했던 걸 다시 기쁨으로 돌려주시고 그 조금 있으면이라는 시간이 늘 우리 삶의 자리를 하면서 항상 기뻐하라는 주의 말씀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만찬 자리에서조차도 누가 크냐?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그러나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신 또 앞으로도 정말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텐데 우리의 생각을 늘 뭐 크게 되고 뭐 잘 되고 이런 데다가만 우리가 둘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의 주시는 기쁨이 늘 역사하고 있는가 이것을 생각하고 조금 있으면 기도의 시간 이것을 잠시 잠시 가져서 우리 주님과 함께 늘 기쁨으로 동행할 수 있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주님은 이 조금의 시간을 가지고 영원한 기쁨을 우리에게 안겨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는 잠깐이었지만 영원한 부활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마음을 근심으로 몰아가지 않게 하시고 또한 정욕으로도 몰아가지 않게 하시고 조금 있으면 이 시간을 기도로 가지게 하시옵소서. 항상 기뻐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아버지여, 우리는 조금을 주님 앞에 드렸는데 주님은 영원한 것을 우리에게 날마다 채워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기쁨을 만들어낼 수 없사온데 우리 하나님께 조금 가지는 이 시간을 통해서, 구하는 시간을 통해서 주님으로부터 받는 기쁨으로 날마다 날마다 생기 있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